청남 권영한의 이야기, 사찰의 주련. 이 시간에는 호구산 용문사 명부전에 있는 주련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에, 용문사는 경상남도 남해군 이동면 호구산에 있는 절입니다. 대한불교 조계종 제십삼 교우 본사인 쌍계사의 말사이기도 한 이 절은 신라시대 원효대사가 창건한 절이라고 합니다. 에, 이 절의 명부전에는 아주 달필로 썼는 이런 넉 장의 주련 글씨가 적혀져 있습니다. 에, 그러면 한 줄씩 읽어가면서 해석을 해봅니다. 에, 취이원정 시상사문이라. 에, 여기도 여덟 장 때문에 넉 장씩 이렇게 넉 글자 네 개씩 띄서 해석을 하면은 해석이 쉽습니다. 취이란 말은 다 떨어진 옷을 말합니다. 취는 솜털이라는 뜻입니다. 스님들이 입는 옷은 요새에는 좋은 옷을 입었지만은 부처님 시절에는 분소이라 그래가지고 아주 사람이 죽은 사람의 옷이라든지 길거리에 떨어져 있는, 어, 버려져 있는 옷을 주어가지고 꼬매서 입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험한 옷이다, 그런 뜻으로 이걸 해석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원정이란 말은 이거는 둥글 원자고 이거는 정수리 정자입니다. 그래서 거친 옷을 입고 둥글둥글 머리를 깎아서 시사, 시상사문이라. 그래서 그 모양, 그 사문의 모양을 보냈다. 사문이라 그러는 거는 에, 스, 스님의 문, 부처님의 제자다, 그런 뜻을 합니다. 불문을 가지고 사문이라 합니다. 그러니까 거친 옷을 입고 머리를 깎고 사문의 상을 나타내고 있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이걸 정리하면 거친 옷, 둥근 머리로 사문의 모습을 보이고, 그 다음에 집장 지주 안여 추월이라. 집은 잡을 집자입니다. 뭘 잡는다는 뜻이고, 장은 주장자입니다. 스님들이 들고 다니는 긴 지팡이를 석장, 주장자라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지주는 지는 갖는다는 뜻이고 주는 구슬, 구슬이라는 뜻입니다. 스님이 구슬을 가지고 다닌다는 것은 바로 염주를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장자를 짚고 염주를 들고 안여추월이라. 눈은 마치 가을달과 같이 맑다 이 말입니다. 가을달과 같이 빛난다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석장 짓고 염주 들고 눈은 가을달 같으시네, 예, 그런 말입니다. 다음은요, 치배 아설 미수 수양이라. 치, 이빨이는, 치는 이제 우리 이빨이란 말입니다. 배는 배열되어 있단 말이고, 아는 뭔 아자냐면은 구슬 아자입니다. 설은 눈설자고, 그래서 치아는 흰 구슬과 같다. 스님의 치는 아주 건강한 때문에 치아는 흰 구슬과 같고, 미수 수양이라. 미는 눈썹이라는 뜻입니다. 눈썹은 아주 빼어났다. 어떻게 빼어나느냐 하면 수양버들처럼 눈썹이 탁 빼어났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에, 입, 치아는 백설 같고 눈썹은 수양버들 같으신데, 그 다음에 보방자광 한휘해검이라. 보방이란 말은 넓게 방출한다, 방송한다, 넓게 퍼주는다 이 말이요. 보는 넓을 보자입니다. 보방자광, 자비로운 빛을 넓게 발휘하면서 상휘해검이라. 항상 휘두른다. 뭘 휘두르느냐 하면 지혜의 검을 휘두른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두루 자비 광명을 놓아 항상 지혜의 검을 휘두르시네. 예, 그렇게 정리가 됩니다. 예, 지혜의 검을 휘둘러서 모든 미혹함, 악을 다 끊어버린다. 그런 뜻도 여기 함축되어 있습니다. 예, 그러면 달아서 해석을 해봅니다. 거친 옷 둥근 머리로 사문의 모습을 보이시고 석장 짓고 구슬 들고 눈은 가을달 같으시네. 치아는 백설 같고 눈썹은 수양버들 같은데 두루 자비 광명을 놓아 항상 지혜의 검을 휘두르시네. 이 시간에는 호구산 용문사 명부전에 있는 주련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